내 나이 50대다. 마누라가 마트에 가자고 한다. 벌써 피곤하다. 마트 안 빈카트를 끈다. 근데 빈카트인데 무겁다. 상품 진열대에서 나는 보이지 않는 상품 설명서를 마누라는 한참을 읽고 있다. 나는 카트와 한 몸이 되어 한쪽 구석에 가만히 서 있다. 그러나 물건을 담지 않는다. 과일 코너, 오렌지가 맛있어 보인다. 마누라는 수북한 오렌지 저 밑에 깊숙한 곳에서 오렌지를 자꾸 끄집어낸다. 안마의자 무료 사용 코너다. 잠시 앉아봤다. 온몸이 시원하다. 순간 피곤이 밀려온다. 어디선가 나를 깨우는 마누라 목소리가 들린다. 옆에 있던 아저씨도 놀라서 같이 일어난다. 물건을 계산한다. 필요 없다며 몇 개를 반품한다. 카트에는 빵, 계란, 우유, 오렌지만 있다. 50대는 쉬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